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른왕자 연구소입니다. 먼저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my YouTube video. 안녕하세요. 어른왕자 연구소 어른왕자입니다. 항상 그렇듯 오늘도 완소템 하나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놀 제품은 이거예요. 그 스테빌라이저라고 부르기도 하고 스테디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냥 알기 편한 말로는 수동 짐벌이라고도 하죠. 브랜드 없는 해외 직구 노브랜드 제품이고요. 묵직하고 생각보다 완성도가 좋습니다. 이게 2kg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게다가 DSLR이나 미러리스 무게 플러스 렌즈 무게 하면 한 3, 4kg 이상 될 것 같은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성분들이라면 판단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우리 채널 여성 구독자 없잖아.
아, 안 돼!
자, 디테일 영상, 플레잉 영상, 테스트 영상으로 나눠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원리로 이게 영상을 흔들림을 잡아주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앞쪽 보시면 신기하게도 우리 보통 이제 뭐라고 그러죠? 볼 헤드가 이제 장착이 되는 이 부분인데 플레이트라고 할 거예요, 아마. 이 플레이트를 보면 이제 여기다가 플레이트를 꽂아서 카메라 연결해서 이렇게 조여주고 사용을 하게 되는 건데, 특이하게도 이건 요게 하나가 달려 있고요. 또 하나가 달려 있어요. 두 개예요, 두 개. 플레이트가 있어요. 근데 플레이트도 굉장히 길죠. 네. 원래 일반 카메라 플레이트들은 한 요만큼 되는데 요건 두 배가 됩니다. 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면 요런 이제 똑딱이 카메라가 있어요. 이렇게 무게중심이 맞춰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만약에 렌즈가 튀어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쏠리죠. 네, 쏠립니다. 플레이트를 조절을 해서 뒤로 옮겨주는 거예요. 무게중심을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그럼 무게중심이 맞잖아요. 그죠? 자유자재로 그래서 플레이트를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오른쪽 앞, 뭐 오른쪽 뒤, 아니면 왼쪽으로 가서 왼쪽 앞, 뭐 왼쪽 뒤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손잡이가 달려 있는데 이 손잡이가 되게 이렇게 부드러워요. 왼쪽 오른쪽 상하 좌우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막 좌우로 흔들려도 이 본체는 움직이지 않아요. 예. 그리고 아래 추가 있어요. 이 추가 뭐냐면 이거를 열어서 더 길게 때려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무게추도 바꿀 수가 있어요. 가령 방금 말씀드렸던 이 똑딱이를 사용한다 싶을 때는 요거를 무게추를 조금 빼주고, 아니면 DSLR을 사용한다 그러시면은 이 무게추를 다 넣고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쭉 이렇게 흔들려도 많이 흔들리진 않죠. 이럴 때는 아래쪽 축을 여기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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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도 위엔 잘 안 움직이는 거. 간단하게 설명이 끝났으니까 제가 이제 이걸 가지고 나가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실험이고요. Handheld 자체 스테빌라이저 기능을 끈 상태예요. 완전 올수동입니다. 자연스럽게 걸을게요. 자, 이번에는 자체 스테빌라이저 기능을 킨 상태입니다. 역시나 자연스럽게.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걷고 양 그 팔꿈치만 겨드랑이에 붙인 상태로 걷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 실험이 더 남았습니다. 이번 실험은 자체 스테빌라이저 기능을 끈 상태로 수동 짐벌을 장착한 상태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스테디샷 on 수동 짐벌 가보겠습니다. 신발이 슬립. 네, 잘 보셨죠? 제가 느낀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점, 싸다. 그 생동감이라고 해야 하나? 그 영상에서 그 속도 조절 없이 뭔가 그 단편 영화처럼 눈으로 보기 편한 어떤 그 현장감, 추격전이나 이런 거 있을 때 너무 영상을 잘 잡아주면 생동감이 없잖아요. 어떤 그런 생동감이 느껴진다. 촬영할 때 보면 뭔가 전문가 같아요. 그 단점 가겠습니다. 자동 짐벌보다 stabilizing이 굉장히 약해요. 그리고 세팅하는데 자동 짐벌보다 더 오래 걸리고요. 아, 장점 하나 더요. 이건 충전 안 시켜도 됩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